청명이랑 뽑아가.
이하나, 여기 그 화면에 어디까지 나오냐? 여기 나와?
예.
여기 나와?
그 다항식 이엑스까지 거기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나와?
예.
음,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십구 번부터 먼저 볼게요. 자, 이거 아니시면은 오늘 인수분해 부분 끝까지 다 숙제 나갈 거예요. 연습 문제까지. 그래서 미리 과제 해놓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십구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엑스 더하기 오라고 그랬어요. 블라 블라 나와져 있으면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되어 있는 거는 뭐로 바꿔서 표현하라고 그랬죠?
식.
나머지 정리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이거 문지가 질문했나? 문지? 십구 번? 맞지? 자, 이걸 표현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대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삼하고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해주고 그 다음에 몫은 뭔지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놓고요. 나머지는 이엑스 더하기 오다 라고 쓰시면 되죠. 자, 그럼 이걸로 알 수 있는 거 관계식 뭐 알 수 있어요? x에다가 삼 넣어줄 수도 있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일로 넣어줄 수 있죠. 네, 그러면 다 날라가죠. 요 앞부분은. 그럼 에프 삼의 값이 삼 넣었으니까 십일이다 라는 거 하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이다 라는 거 두 가지 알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 두 가지로 밑에 있는 거 구해 보실 수 있겠죠. 얘도 식으로 써본다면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뭐로 나눴대요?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모르니까 큐 원 엑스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뭔지?
상수.
상수항. 상수항은 일반적으로 large R이라고 써주죠. 자, 그럼 이 식에다가는 x에다 뭐 넣어주면 돼요? 마이너스를 넣어주면은 다 날라가겠죠? 그러면 f 뭐의 값이 나오나요? <clears throat>
응.
깜짝 놀랐네.
예.
어?
마이너스 삼.
x에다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 그쵸? f 마이너스 삼의 값을 구해봐라 하는 거죠.
저 마이너스 삼 아니고?
네.
아, 위에 거 마이너스 삼이구나? 큰일 날 뻔했네. 이것도 잘못됐네. 에프 일이네. 그럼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죠? 여기다 마이너스 삼 넣어준 거니까.
네.
그 다음에 에프 일 넣어주면은 얘가 칠이네. 잘못됐네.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 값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나와주면 되겠죠. 그죠?
네.
네. 승빈 이렇게 기침하면은 이렇게 영어로 한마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치.
아, bless you
Bless you.
God bless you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해줘야지.
아우치.
아우치라니.
아우치.
아,
다
아우치라니.
짜는 거 아니야?
방이 다 뒤졌나 봅니다 그냥. 방이 다 뒤졌다.
얼굴이 시게 생겼어.
이십 번 은찬인가?
네.
지훈 맞았어 이거?
지우야?
어. 야, 너 왜 삼 인칭 화법 쓰니?
귀여워서. 근데 저 이거 선생님, 담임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설명 들었어요.
얼. 이십 번을?
네. 아, 그러니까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요.
아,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네.
근데 왜 은찬이 모르는 거야? 너 담임선생님한테 설명 제대로 안 들었구만. 어? 딱 걸렸어. 같이 봐요. 음, 그럴 수도 있지. 자, 일단은 K가 상수잖아요. 그죠? 얘가 x에 대한 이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는데, 어, 원래는 우리가 항이 네 개짜리를 인수분해 할 때 뒤에 상수가 더해져 있는 항이 네 개짜리 일 차식의 곱을 인수분해 할 때 어떻게 해줬죠? 일 차항을 맞춰줬죠? 그죠? 일 차항을 같게 맞춰줬잖아. 근데 얘는 상수항도 다르고 일 차항도 다르니까 얘네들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주는 거야. 인수분해를 해줘서 써주면 x 플러스 이하고 x 플러스 사하고 x 플러스 얼마니? 얼마니?
그리고
육하고 팔인가요? x 플러스 육, x 플러스 팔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잘못 묶어서 이렇게 나온 거지.
음.
그죠? 제대로 묶어줘야겠죠? 일 차항의 계수가 같게끔. 그럼 가운데 있는 거 두 개랑 양옆에 있는 거 두 개 이렇게 묶어주면은 일 차항의 계수가 같게끔 묶여져서 계산을 해주시면은 되겠죠? 그렇죠? 안 그래요? 맞아요?
음.
이거 치환해서 해주면 할 수 있겠죠?
음.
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누구심? 서현이? 이십사 번 같이 보겠시. 예, 네? 같이 보겠습니다. 모든 근의 합 구하는 거네요. 몇 차식이죠? 사 차식이죠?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 어떻게 구해요?
운동에서 음,
근계. 삼 차식은?
운동에서
근계. 사 차식도 근계. 얘가 실수인 근의 합만 구하라는 얘기도 없잖아요. 그냥 모든 근의 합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가 실근이든 허근이든 상관없이 사 차 항이랑 삼 차 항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전개해 주면은 이 엑스의 네 제곱 나오겠죠. 삼 차식 나오려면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주면 되죠. 육 엑스 세제곱, 얘도 육 엑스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십이 엑스 세제곱이니까 뭐 뒤에는 블라 블라 신경 안 써도 되고, 사 차 방정식에서의 모든 근의 합은 똑같죠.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백 차 방정식 다 똑같아요. 모든 근의 합은 뭐다? 마이너스 a분의 b죠. 맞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 해주면 되니까 마육 넣어주면 되는 거죠. 되시겠죠? 그 다음에요 이십오 번 누구시죠?
저요.
와, 아메리칸 이걸 모른단 말이야?
예.
응?
아메리칸이 좀 멍청해요.
그치? 아메리칸이 그
그래서 한국으로 왔잖아요, 제가.
아니지. 네가 멍청한 애들 중에서 탑하면 되잖아.
아, 이제 top 찍고 이제 한국에 배우러 온 거죠.
아, 그런 거야?
예.
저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
미국이 이제 인재를 뺏긴 거죠, 한국에.
인질?
인재, 인재, 인재.
인질 아니고 인질을 뺏긴 거구나. 네, 인질.
음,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다항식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 x 플러스 a가 다음에 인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자, 얘는 인수분해 됩니까, 승빈이?
되는 것 같아요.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일하고 x 플러스 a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요 이 차식이 요 사 차식의 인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해줄 수 있죠. 일단 얘는 뭘 갖고 있어요? 인수를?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죠. 그럼 조립제법을 써서 삼 차식을 먼저 구해볼까요? 그러면 일, 마 육, 구, 사, 마 십이 요거를 마 일로 조립제법을 찍, 찍, 찌지직, 찌리리리릭, 찍, 찍, 잉? 맞나? 맞죠? 찍, 찌리릭, 찌직, 찌직, 찍, 찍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에 플러스 십육 엑스에 마이너스 십이가 될 텐데 얘도 인수를 찾아줘야겠죠? 일 넣어주면은 빵 나옵니까?
아니요.
일 넣어주면 빵 나오네.
아니요.
그러면 그냥 연달아서 조립제법을 써버립시다. 일로. 그러면 일로 조립제법을 또 쓴다면 일, 일, 마, 육, 마, 육, 십. 에? 계산 뭐 잘못했나? 왜 안 나오니? 일로 하면 안 되나 본데? 십칠하고 십구니까 안 나오네. 일로.
누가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누가 된다고 그랬어? 누구야?
어디야? 응.
누가 된다고 그랬어?
전 아니에요.
아니야?
저는 그런 멍청한 발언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
안 되는 거 찾으면.
그러면 뭐 넣어주면 빵 나오지? 뭐 넣어주면 빵 나옵니까?
어, 이, 네.
이?
안 돼.
아니래요.
아니라고?
아니래요, 뒤에서.
이 하면 얼만데?
이도 빵 나오는데.
팔하고 마이너스 이십팔하고 이 넣어주면 삼십이하고 나오는구만.
네.
나오.
야, 나오는구만.
죄송합니다.
너가 아니래. 와, 진짜 저렇게 낚아버리나 사람을?
자, 그러면 이 넣어주면 빵 나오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요. 나머지 x제곱에 마이너스 십이니까 플러스 육 해주고 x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하면 되고요. 자, 얘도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랑 x 마이너스 이랑 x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해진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거의 모든 인수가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은 그랬으니까 x 플러스 일 빼고 나머지 얘네들을 넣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a가 마이 마이 마삼 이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이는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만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오 나와주면 되겠죠? 똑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는 되시겠죠? 자, 그러면은 교재로 볼까요? 담임선생님이 그거 숙제 내주셨나? 모의고사 삼모
응? 이거 완전 재밌어졌어요.
내줬어요?
네. 네?
네.
삼모 모의고사?
네.
언제까지 숙제?
어, 화요일이요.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네.
네.
아, 우리 토요일 안 들었지?
네.
토요일 날 담임선생님만 들었지?
나 세 개잖아. 근데 이거
아, 토요일 날도 들어서 승빈이를 좀 갈궈줘야 되는데. 아,
저 갈구지 말아주세요.
나왔지.
까비.
저 지켜주세요.
아니, 네가 T가 X가
어?
저 지켜주세요.
아니라 T로 온 거야.
저 갈구지 마요.
이게 이게 T야.
지켜, 지켜줄 게 뭐가 있어?
아!
저 억울합니다.
이게 삐삐 뭐 안 나오는데 이러면서 어떻게?
원래 튼튼하잖아.
아니요, 저 약해요.
약해?
승민이 미국 살다 와서 총 쏘는 법도 알아요.
총 쏘는 법도 알아?
몰라요. 음, 열, 열두 살짜리 얘한테 누가 총을 쥐어줍니까?
그 학교에서 승민이가 총
잠깐만, 야, 너 근데 총 잘 쏘려면 군대 가야겠다. 우리 한국에 있으면 매년 분기마다 이렇게 총 쏘게 해줘.
맞아요. 그 한국 군필이 미국 사람들보다 총 많이 쏴봤을걸요, 아마.
음. 그럼.
미국은 해봐야 권총인데 거기는 소총을 쏘잖아요.
그럼. 어, 그럼 라이플이지. 어? 라이플 케이투.
근데 저는 의무가 없습니다.
케이트 바뀌었대요.
그건 저의 의무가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총도 해보고 총도 쏴보고 분기별로 이렇게 캠프.
수류탄도 던져봐야지.
야, 어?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렇게 어? 철 따라서 캠프도 해 우리.
아니, 저는 총기,
어? 캠핑도 가, 캠핑.
진짜 근데 승민이 가면 관심병사 돼가지고 안 돼요.
총기를 반대하기 때문에
그 스마일 배지 받아요.
그겠지? 그겠지?
저는 사람을 다치게 하고 서로 죽이는 이런 게 없어져야 된다 생각합니다.
너가 없어져야 되는.
난 평화주의자야. 나는 피스메이커야, 피스메이커.
어, 알겠어.
야, 미국에 있어봐서 더 잘 알겠네.
뭘요?
어?
어떤 걸요? 보이잖아요.
무력은 무력으로 지켜야지.
아, 이게 아니에요.
내가, 내가 남중남고 공대군대 이십육 년간 최고의 마초테크트를 타고 나왔다고 그랬잖아.
네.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어, 내가 중학교 우리 들어갈 때는 시험을 봤어. 중학교 들어갈 때도. 그래서 중학교를 딱 들어갔는데 오백 명 중에 내가 이 등을 한 거야.
와.
그래서 딱 가자마자 선생님이 너를 반장해, 너 반장해 이렇게 반장을 시킨 거야.
오,
그래서 초등학교 때처럼 어, 떠든 사람 여기다 적고 막 그랬지. 누구 누구 떠든 사람 누구 누구
그거 엄청 쉬운데.
적었더니 뭔가 분위기가 싸한 거야. 알고 보니까 그 초등학교 주변에 이제 짱 먹고 나온 애가 여기 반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 말을 안 듣고 얘 말을 듣는 거야. 당연한 거겠지? <laughs>
아, 쌤 근데 싸움 잘하셨을 것 같아요.
에이, 들어봐봐. 그래서 내가 그 뭐야 그 어느 날 조회 시간에 딱 번쩍 손을 들었어. 선생님, 저 반장 못하겠습니다. <laughs> 손을 들고 반장 얘기했어. 딱 조회 시간에 손 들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 새끼 따라 나와 이 새끼 이러고 복도로 끌려갔어. 복도로 끌려가서 딱 아직도 기억 남아. 사, 뭐야 지금 몇 년? 삼십 년 전 일인데도 <laughs> 생생합니다. 뭐라는지 알아? 응?
뭐라 그랬어요?
엿장수 마음대로? 딱 이렇게 물어봤어. 무슨 말인지 모르지. 엿장수 마음대로가.
네.
지 맘대로.
그치. 네 마음대로 그만두냐? 뭐 이런 느낌이야. 어? 그러면서 싸대기를 쫙! 어! 할게요. <laughs> 어! 할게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일단 했어. 그랬더니 뭐 그냥 뭐 괴롭힘을 당한 거지. 딱 느낌이 딱 승빈이 정도? 그냥 통통하고 이렇게 그냥 어. 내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는 그랬어. 그래서 아, 씨, 맨날 이렇게 좀 이렇게 당하는 느낌이라서 중학교가 바로 내가 초등학교가 바로 있고 중학교가 또 바로 옆에 있고 고등학교가 또 바로 옆에 있어. 이렇게 세 군데를 나왔어. 근데 여기가 동대부 중인데 바로 옆에 학교가 동대부고인데 내 형이 세 살 많아갖고 여기 고등학교 일 학년인 거야. 그래서 또 집에 가서 얘기했지. 형, 요러요러 하니까 형이 좀 와서 도와줘. 또 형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
니 알아서.
그렇지. <laughs> 네가 알아서 이 새끼 왜 나한테 얘기해? 나도 일 학년이야 이 새끼야. <laughs> 그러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 이 문제들을 내가 해결을 해야겠구나. 그때부터 엄마 나 학교도 보내줘. 한 달 동안 학교도 배우고 또 <laughs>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 엄마 나 헬스 보내줘. 헬스도 한 달 열심히 해. 막, 으, 아, 으, 나, 막 헬스 또 열심히 하고 또 유도 한 번 한 달 보내줘. 또 유도도 한 달 또 배우고.
요즘 체육관 안
그래서 싸움은 근데 힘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 기로 하는 거야, 기.
기.
응, 기.
에네르기파.
어, 기.
그래서 이겼어요, 싸워가지고.
아니 그때까지는 못 이겼어. 일단은 그래서 싸움은 잘 못하니까 야 팔씨름 한번 해. 팔씨름으로 다 이겼어. 팔씨름으로. 팔씨름으로. 나 힘세니까 나 건들지 마. 내가 사진도 보여줬지 옛날 눈빛.
예, 예, 엄청 무섭게 생겼어요.
나 힘세니까 건들지 마. 레이저 이렇게 싹싹 나오는. 그런
쌤 팔씨름 세요?
거의 져본 적이 없어.
용현?
아, 이한이랑 그럼 한번 지금.
쌤 학준이에요, 쌤? 아니 그 그 나쁜 뜻이 아니라 저희 학교에도 학준이가 있었거든요.
학준이랑 이학준 말하는 거지?
네. 아 맞다.
걔랑 엊그저께 해서 이겼어.
어, 어, 이한아 한번 가자.
진짜 했어요?
이학준이요?
어디서요?
응.
한번 가자, 이한아.
교실에서.
어디서?
그 팔뚝 이따만 하네요?
내 반이야.
네?
우리 반이라고 학준이.
이학준이요?
그래.
엠코드 다닌다고요?
내 이름이 이학진이잖아.
네.
<laughs> 어, 이학준 엠쓰리 에스반에 있거든.
진짜요?
응.
그 수원고 맞음?
수원고 일, 유신 아니냐?
유신?
수원고가?
아 유신.
걔 유신일 거야.
진짜요? 막 이렇게 막 울그락불그락 하는 거요?
응. 어. 어, 걔 한번 해. 또 이겨줬지.
아, 이한이랑 지금 한번 하...
저 저요.
학진, 학준이도 이기고 걔 누구냐?
용현이?
용현이?
어, 용현이. 어, 임영은.
임용현?
아, 걔는 뭐, 어, 와서 까불까불 대길래 그냥 왼손 한 번, 오른손 한 번.
<laughs> 삼억 받았네.
아, 아 이한아 근데
쌤 삼억 받으셨어요?
어?
진짜 한번 가자.
육억 받으신.
어, 달라니까 안 주던데?
아예 준서가 더 세.
뭐라고?
준서 준서.
아, 진짜 한 팔씨름 하자.
아니, 양쪽으로 이겼으니까 육억 줘야지. 안 주던데?
쌤 준서랑 해보세요. 준서 팔십 개잘이요.
준서?
네.
아닌데요?
저,
아, 한 번만 하자.
이한이랑 이한이랑 해야죠.
저 마른 깡따구에서 나올 수 없는 힘이
이한이랑.
아, 재밌는
나와요.
아니 이한이랑 해야죠.
거 한번 하고 가자.
왜 제가요?
아, 이건 팔목 잡고도 이기겠다. 야. 어, 잠깐만, 이거 팔목 왜 이렇게 얇어?
아파요. 아파요.
아니, 똑,
아파요. 아파요.
아, 그 이한이랑 해요.
똑같이 끊겨 같은데?
이한이랑 이한이랑 해요.
쌤 저도 연약해요.
이한이가 체급이 맞잖아요.
미안해?
아, 그럼 만원빵 걸고 둘이.
저 준서한테 맞으면 져요.
아, 그래?
저 준서한테 맞아.
아니, 둘이 만원빵 걸고 여기서 팔씨름 안 돼요. 만원빵 걸고 둘이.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승민이 그냥 개무시.
재미가 없다.
남자는 그래도 힘이 있어야 되겠구나 라는 결론이었어.
그래서 운동하신 거예요?
<laughs>
쌤 근데 공부 잘하면 애들이 안 걸, 안 건들지지 않아요?
그때부터 하신 거예요?
어?
공부 잘하면 애들이 안 건드리지 않아요?
옛날엔 그런 거 없었는데?
아 그래요?
음. 이거를 뭐 옛날엔 또 그런 분위기였어. 아예 남자들끼리 싸울 수도 있지. 뭐 이런 분위기라서 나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 부-, 부분이었어.
아 선생님은 싸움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아무도 도와주질 않더라고.
그러네, 문무겸비네요. 문무겸비.
그러니까 욕심은 있었어. 나도 공부도 욕심이 있어야 하거든. 지기 싫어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고, 어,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 자체도 그렇지. 내가 계속 당하고만 있을 수 없겠다 라는 느낌인 거잖아.
한번 보여줘야지.
어?
한번 보여줘야지.
뭘 보여줘? 뭐, 뭐 생각해? 보여줄까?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아니, 이한이가 파티 한 번 한대요.
그, 그 이제
뭐라고?
이한이가 파티 한 번 한대요 지금.
아, 어깨도 되게 좋아, 어깨.
야구 잘하세요, 야구?
내가, 아, 야구는 아니라 그 힘 키운다고 이제 막 그 평행봉 있잖아, 평행봉.
평행봉이 뭐예요?
평행봉 요새 학교엔 잘 없던데. 옛날 학교 보면 이렇게 봉이 이렇게
이게 뭐야?
도마 아니에요?
아, 그거 저희 하- 저희 중학교 때
길다란 게 두 개 있는 게 있어서
도마, 도마.
있었어요.
어, 그거를 이렇게 평행봉을 중학교 때 하는 애들이 별로 많지가 않아.
우리
평행봉 샥샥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응, 또 어, 저게 뭐지? 막 이런, 이런 느낌? 응.
몸이 되게 좋아 보이세요.
어, 좋아, 좋아 보이긴 한데 요새는 다 살이라서. 옛날에는 다 근육이었는데.
운동 좀 하시고 그 수학 강사로 피지컬 백투 나가보세요.
아, 요거는 또 남학생들만 보여주겠다 또. 아, 또 이거는 또 씨. 여학생들 보면 큰일 난다 이거. 이거 또 여, 남학생들만 보여줘야지.
쌤, 근데 폰이 좀 많이 작아 보여요.
응? 아, 내가 작아 보여?
그 뭐지? 삐삐 치시는 거.
아, 그래?
오.
그, 저, 저, 저.
오. 오. 자기가 자기가 더 좋다는 눈빛인데 지금.
아, 자기 더 좋다는 뜻이야? 아, 그렇구나.
어, 많이 오.
제 승빈이 몸 사진 보여드릴까요?
어?
하지 마라.
승빈이? 아, 눈갱 하면 안 되잖아.
저 안 되죠.
자, 인수분해 한번 볼까요?
네.
자, 인수분해.
제 오 분 남았는데요.
아, 오 분 남았어? 아, 빨리 해야겠다. 야, 야 무슨 얘기하다가 또, 씨, 또 빠졌냐? 자, 인수분해 봅시다. 근데 인수분해 오늘 선, 그 담임선생님 다 나왔다며?
네.
네.
그럼 숙제만 내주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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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래?
네.
그럼 개념 설명하지 말고 바로 풀면 안 돼요?
아, 개념 설명 하지 마?
그냥 문제,
네.
네.
그냥 문제 풀어요.
그래, 뭐 개념 설명.
오늘 했잖아요, 오늘.
아, 그래, 오늘 했으니까. 자, 그러면 유형 일 번 한번 볼까요? 다음 중 인수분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은우, 은우 일 번 맞아요? 은우, 은우 일 번 맞아?
음, 맞아요.
맞죠? X 일단 묶어주면 그냥 이 차 방정식 인수분해하는 거니까. 이 번 서현이 맞아요? 곱셈 공식? 서현이? 이서현이? 어, 맞아? 어, 어, 나 못 들은 줄 알았어. 삼 번 은찬이 맞습니까?
맞아. 아니, 틀려요.
틀려요? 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틀리겠죠? 그렇죠? 네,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일 다시 일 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유형 이 번 치환을 이용한 거. 자, 얘는 어떻게 묶어주면 돼? 이 안에?
맨 뒤에 있는 게 상수항이니까 앞에 있는 거는 뭘 맞춰줘야 돼?
저요?
이한이가 너 말고 더 있어?
아, 잘 못 들어가지고.
이한이, 응.
예. 그 앞에 거 공통 부분이 있게 해야 돼요.
어떤 걸로 맞춰줘야 돼?
가운데 두 개랑 양 끝에.
일 차항 맞춰줘야죠. 일 차항.
맞아요, 맞아요.
네, 뒤에 있는 거 상수항일 때는 앞에 있는 건 일 차항을 같게 맞춰준다. 그럼 일 차항 같게 맞추려면 가운데 두 개랑 양옆에 두 개. 그죠? 그래서 치환해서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너무 뭐 또 안 돼 또.
네, 잘 안 돼요, 근데 이게.
아이 또 이 시간 끌기 또 작전. 아, 나 진짜.
아니, 진짜 안 돼요, 이거.
아니 뭘 안 돼. 이엑스 더하기
아, 제가 이거 했는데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온다고?
네.
거짓말.
아, 진짜 안 나와요.
만빵?
아니, 그거 말고 그 청포도 사탕 하나 빵.
응? 니 것도 아니면서 무슨 자기 것처럼.
아니, 제 거죠. 아니, 제 거죠, 제 거.
응?
제 거죠.
왜 니 거야?
아, 이게 이명희 쌤이 저한테 줬으니까 이제 제 거죠.
이걸 다 줬다고?
네.
저거를?
네.
승민이의 말은 구십 퍼센트가 구라예요.
그런 거 같아.
명희 쌤이 많이 많이 가져가도 된다 그랬으니까 제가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저거죠.
자, 얘는 large x로 치환해주면 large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가 나오겠죠? 플러스 이십사랑 마이너스 이십사는 없어지니까요. 그러면 얘는 다시 x 곱하기 x 마이너스 십일이고 다시 바꿔줘야겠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랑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 십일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 답이 몇 번이에요, 근데?
야, 답이 없는 것 같다?
그쵸, 좀 이상해요.
그쵸, 답이 없죠. 그러니까 이상하다니까요?
이거 살짝 이상한데요, 이거.
답이 안 나와요.
이거 이 번 아니에요, 이 번.
X로 묶으면
X로 묶으면 돼요.
아, x로 묶으면 되네.
네.
아, 그러네.
아, 아,
<laughs> 다 낚였네? <laughs> 아하, x로 묶으면 되네요.
문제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너무 대놓고 낚시하려고 나왔다, 근데.
자, 그 다음에 유형 삼 번 또 보겠습니다. 얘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은 치환했을 때 인수분해해야 되는 거는 뭐 거의 시험에 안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죠? 어떤 경우만? 변형을 해서 하는 경우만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나온다면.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
응.
인수분해 안 되는 걸로 합시다. 안 되는 거 뭐 있을까요?
네.
야, 밑에 것도 되잖아. 뭐 이렇게 쉬운 것들만 있어.
음.
삼 다시 이 번 해볼까? 삼 다시 이 번 인수분해 되나요? 아, 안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어, <coughs> 사 차식을 기준으로 사 차식 네 제곱한 걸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x 네 제곱은 x제곱을 제곱하면 나오겠죠? 사 와이 제곱은 이 와이의 전체 제곱하면 나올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와이 제곱의 전체 제곱이죠? 맞아요?
네.
자, 그럼 중간에 플러스가 들어갔는지 아니면 마이너스가 들어갔는지만 생각해주면 됩니다. 복이차식 인수분해할 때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들은 뭘로 바꿔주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변형을 해주잖아요. 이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변형해주려면 어, 여기에 만약에 플러스가 되면은 뒤에 뭐가 되겠죠? 플러스가 있으면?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제곱 나오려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이 들어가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마이너스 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은 사 엑스와이의 전체 제곱이랑 똑같은 거니까 합차 이용해 줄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결정을 해주면 돼, 여기. 만약에 마이너스가 되면은 마이너스 사 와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제곱 되려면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와이제곱인데 그러면 완전 제곱 형태가 안 나오잖아. 정수가. 그렇죠? 이 루트 이의 형태가 나와야 되니까 정수 형태가 안 나오니까 플러스 해야 되겠어요?
네.
마이너스 해야겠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네. 플러스가 돼야죠.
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면 되겠죠? 그럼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제곱 요거랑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제곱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예.
네, 그러면은 a가 사, b가 이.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십.
네, 이십 제곱의 합이니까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습니다. 아! 시간이 시간이가 자, 그러면 과제는 이십이 페이지까지 내줘도 되겠죠?
다. 네.
네.
다음 주 화요일까지니까 이십이 페이지까지 하겠습니다.
네.
더블유
음.
원 에스인가? 더블유
아,
티 원
아, 티 원인가?
티원에서 네.
우리 티 원이구나. 네, 가셔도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티 원 에스 시간 과제.